우리는 그분의 향기니까요.
광주가톨릭평화방송
향기로운 오후
주님과 함께 잘 청취하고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늘 애청할게요.
여러분은 지금
향기로운 오후
주님과 함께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방송 잘 듣겠습니다.
응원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우리는 하느님께 바치는 그리스도의 향기니까요.
성경 물음에 대한 물음. 이 코너는 가톨릭 신자들이 신앙생활을 하며 느꼈던 성서적인 물음에 대해서 살펴보고 다시 한번 신자들에게 새로운 신앙적 물음을 던짐으로써 묵상해보는 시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목국 부국장 정규현 시몬 신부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주도 지난주에 모셨던 어, 동일한 우리 말씀 봉사자님들과 함께 어, 시간을 꾸려가고자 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직접 인사를 해주시죠, 두 분.
네, 안녕하세요. 말씀 봉사자 백현옥 리드비나입니다. 오늘 또 뵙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말씀의 봉사자의 한미의 리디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뭐 이 굳이 뭐 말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한데 지난주에 뭐 이름이 자막으로 잘못 나갔었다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번 주에 피디님께서 꽃단장을 해서 이렇게 명찰을 이렇게 넣었, 넣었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뭐 전화도 받으셨다고요?
네, 친구가 아, 해자를 애로 표기를 되어 있더라, 자막이.
네.
그러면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근데 평소에 다른 사람들이 자주 헷갈려라 하는 부분이라 그렇게 음, 썩 기분 나쁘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피디님께서 너무 친절하게도 음, 전화를 주셨더라고요.
아, 음, 네. 음, 뭐, 네.
죄송하다고. <laughs>
네. 뭐 종종 있죠. 이름 가지고 그런 일들은.
네.
저도 그 굉장히 많이 제 이름을 사람들이 잘 기억을 못해요. 그, 어, 우리 원로 신부님 중에도 정규완 신부님이 계시거든요.
음.
어, 그렇게 저한테 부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환이라고 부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주 많습니다. 뭐 종종 있는 일들이니.
네. <laughs>
<laughs> 예, 덕분에 명찰은, 장학 명찰은 아주 화사하게 변했네요.
네.
어, 뭐 저는 오늘의, 오늘 저기 진도를 아침에 일곱 시에 나가 나서서, 어, 진도 가서 인지공소라는 데 한 두 시간 반 거리거든요. 가서 미사하고 회의하고, 어, 또 불이 나게 돌아와서 이렇게 안 늦게 딱 찜을 했습니다. 안 늦게 찜을 했는데 오면서 보니까 벚꽃이 피었어요.
네.
어, 네, 네.
아, 그래요? 벌써?
아직 못 보셨죠?
아, 네.
아니요, 저도 저희 아파트 앞에 있는 벚꽃이
음,
네.
햇볕이 많이 든 데는 활짝까지 폈더라고요.
네, 그니까요. 저, 저도 오면서, 아니, 가, 가는 길에 이제 영암 쪽을 지나서 이렇게
음, 네.
음.
가는데, 아, 이 왕인 박사 유적지 그 축제를 한다고 막 팻말이 붙어 있는 거예요.
아,
아따, 일찍 또 붙였다. 그 생각을 하면서 갔는데, 오는 길에 보니까 벚꽃이 다 펴 있더라고요.
맞아요.
저는 예쁜 개나리만 보고 왔어요.
어,
<laughs>
그 개나리는, 개나리는 참, 그 철쭉이나 개나리는 오랫동안 피어
네.
음.
있어서 뭔가 소중함 같은 게 별로 안 느껴지고, 먼 철이 다가왔다라는 것이 딱 이렇게
네.
음.
느껴지지 않는데, 벚꽃은 좀 너무 짧아서 음, 폈다라는 게 굉장히 신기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무튼 오는 길에 이렇게 펴 있는 걸 보면서, 아, 벌써 저는 벚꽃이 피면 부활이 다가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laughs>
어, 그 부활이 끝나고 그 다음날 엠마오 때, 어, 부모님 모시고 벚꽃 구경 가고 하면
음.
음,
참 그 좋더라고요. 아무튼 그 벚꽃이 피면 부활이 다가왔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음, 부활이 금방이겠구나.
이번에는 정말 활짝 핀 벚꽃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부활이 빨라서.
네.
<laughs>
네, 어차피 음력은 똑같으니까요.
네.
어, 음력으로는 똑같은 거라서. 어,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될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음, 지-, 어, 그러다가, 어, 이, 그 유튜브에서 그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하가르 이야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듣고 싶다라고 말씀, 저한테 뭐 몇 년 전에 강의를 들으셨는데 그 이야기를 다시 한번 듣고 싶다.
음.
이스마엘의 부모님, 엄마,
음,
음.
그 하가르 이야기에 대해 듣고 싶다라는 댓글을 하나 봤는데, 이야기체로 쭉 이야기하기에, 어, 같이 하는 방송에서 음, 조금 그 안 맞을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좀 들어서, 어, 이렇게 되면 문학적인 질문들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어, 혼자 방송할 때 그 이야기는 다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럼 뭔 이야기를 할까라고 지난주 월요일 날 막 산책을 하면서 고민을 하고 있었더니 그 옆에 같이 산책을 하시던 신부님이 뭔 생각하냐고 물어봐, 물어봐서 이번 주는 방송 때 뭔 얘기를 할지 고민하고 있다라고 했더니, 어, 뭐 그 전전날에 애기들 데리고 피정을 했는데, 아니 연수를 했는데 애기들이 했었던 질문이 있었다라고 저한테 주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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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질문이 뭐였냐면 성체성사에 대한 것, 그리고
아,
음.
고해성사에 대한 것, 그리고 봉헌금에 대한 것, 요런 거였어요. 그래서 요것들을 어떻게 교리적인 것을 성경적으로 이야기를 해볼까 이렇게 막 생각을 하다가, 아, 그러면, 어, 대표적으로 제일 최근에 제가 이야기를 했었던 무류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결론을 짓고 그에 대한 원고를 써서 보냈는데 좀 제가 드렸던 질문들이 어려우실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래도 그렇게 어렵지는 또 않다.
<laughs>
어, 무류성을 지닌다. 교회가 무류성을 지닌다라고 했을 때 그 무류성이 무슨 뜻이죠?
네.
제가 그래서 이 무류란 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계기가 되긴 했어요.
음.
근데 무류성이라고 생각을 하긴 했지만 이 질문이 있으면 뭘까라고 생각을 해봤거든요.
음.
그 전에 사실은 저희 같이 공부하는 선생님께서 이 무류성에 대해서 말한 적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아, 다시 그때 생각해 본 적도 있었는데 이 무류란 말 자체가 오류가 없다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 무류성을 지닌다 그 말은 교회가 그리스도 교권 안에서 정한 믿을 것, 행할 것, 아니면 신앙적인 것, 도덕적인 거를 가르칠 때 그르침이 없다라고 저는 그때 생각을 한번 해보고 그 말이 다시 떠오릅니다.
음. 네. 똑같이 생각하시죠?
음, 네, 오류가 없다.
네. 네.
그렇게.
오류가 없다. 아주 간단하게 오류가 없다죠.
예, 예, 오류가 없다.
음, 오류가 있을 수 없다라는 선포, 그에 합당한 교리가 무류성을 지닌다라는 말이 가지고 있는 의미죠.
예.
어, 교회의 교리, 교의 안에, 우리의 교리 안에 무류성을 지닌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몇 가지가 있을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저는, 어, 항상 세 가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아,
교회가, 어, 교의 안에서 무류성을 지닌다라고 음. 이야기를 하고 있던, 무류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어, 그 종류는 세 가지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계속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음.
그래서 한참 이렇게, 어, 사실 이게 성경하고 관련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제가 소재로 잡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안에서, 사무실에서 막 이렇게 원고를 좀 쓰다가 밖에서 우리 국장신부님 목소리가 들리길래 밖에 나갔습니다. 그래서 신부님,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제가 알고, 알고 있기로는 교회가 무류성을 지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교인은 교황님, 그리고 공의회, 그리고 성경 이 세 가지뿐인데 맞습니까?
음,
라고 물어봤어요. 국장신부님 그 얘기를 들으시더니 갑자기 방으로 들어가셔서 막 라틴어 사전을 막 찾으시고 막 이태리어 사진을 막 찾으시고 이러더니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정확하게 교회가 무류성을 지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두 개밖에 없어요.
음,
두 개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야기했었던 마지막 세 번째 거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의 무류성을 고민해 봐야 돼요.
음,
어, 교회가 무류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두 개밖에 없다는 것이죠.
어, 국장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교회 법전 칠백사십구 조부터 칠백오십오 조까지 나와 있으니 잘 읽어봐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어쨌든 교회가 무류성을 지닌다라고 선포하는 두 가지는 교황님의 무류성 그리고 공의회, 주교단의 무류성, 이 두 가지입니다.
음.
어, 뭐 교황님의 무류성은 뭐 잘 알고 있다시피 여러 가지 논란들이 있었고 여러 가지 논쟁과 신학적인 다툼들이 있었지만 천팔백육십오 년 이때 있었던 어, 제일 차 바티칸 공의회에서 확정적으로 확정된 교의라고 보시면 되죠. 제일 차 바티칸 공의회에서는 교황님께서 어, 사도 좌에 앉아서, 그러니까 교황님의 의자에 앉아서 신앙과 교의에 관한 장엄한 선포, 신앙과 윤리에 관한 장엄한 선포를 했을 때 이 선포에는 오류가 없다라고 어, 이야기하는 게 교황님의 무류성이고요. 공회의 무류성은 사도들의 대리자인, 사도들의 대리자인 주교단이 함께 모여 신앙과 교의에 대한, 음, 보편교회의 어, 공식적인 선포를 하게 되었을 때 이거, 이 신앙과 윤리에 관련된 교의는 오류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어, 공, 그 주교단의 무류성입니다.
음.
정확히 뭐 법의 법전을 제가 그 써왔는데 교회법 백, 아, 칠백사십구 조 이 항을 보면 이렇게 써져 있어요. 공회에 모인 주교들이 신앙과 도덕의 스승들이며 재판관들로서 보편교회를 위하여 신앙이나 도덕에 관하여 확정적으로 고수해야 할 교리를 선언하여 교도권을 행사하는 때 또는 전 세계에 산재하여 있으면서도 상호간에 또 베드로의 후계자와 친교의 유대를 보존하면서 교황과 함께 신앙이나 도덕의 사항들을 유권적으로 가르치는 주교들이 하나의 의견을 확정적으로 고수해야 할 것으로 합의하는 때 주교단도 교도권의 무류성을 지닌다라고 교회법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류성에 대해서 주교단, 그러니까 공의회의 무류성, 무류성과 그리고 교황님의 무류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이후에 바로 그 다음 항에서, 그 바로 다음 조죠.
음. 음.
어, 백, 아, 칠백오십 조에서 <laughs> 성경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여기에 무류성이라는 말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음.
여기 무류성이라는 말이 신기하게도 등, 등장하지 않아요.
음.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기록되거나 전승된 하느님의 말씀을 천상적 가톨릭 신앙으로 믿어야 한다 라고만 되어 있어요.
음.
한자도 오류가 없다. 뭐, 뭔가 오류를 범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없다라고 쓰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그럴까? 제가 왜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되었냐면 우리가 보통 어, 성경에 관련된 책들을 보다 보면, 인문서적들을 보다 보면 성경의 무류성에 대해서 엄청 많이 이야기를 해요.
음. 네.
성경에 오류가 없다라는 무류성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 그것 때문에 그 교회의 무-, 교회가 무류성으로 선포하고 있는 것은 세 가지라고 외우고 있었거든요. 이해하고 있었는데, 어, 법전 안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 아, 그러면 뭐가 차이가 있나? 성경의 무류성과 교황님과 그, 그 공의회, 그러니까 주교단의 무류성은 뭐가 차이가 있나? 뭐가 차이가 있까니 있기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나? 이런 고민을 해, 하게 된 것이죠. 성경에는 오류가 있나요? 없나요? 만약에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우리 봉사자님들은 그 봉사자님들의 입장 안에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우리 한미애 자매님부터 대답을 들어보죠.
어, 저는 실제로 그 예비자, 성인 예비자 교리를 나가서 음, 물어보는 질문을 받아본 적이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 무류성에 대해서 예전부터 좀 고민을 했는데 어, 여러 책을 보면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성경은 어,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 계시하는 책이고 어, 그분의 인간 사랑을 서술한 책이면서 주인공이 하느님이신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 뭐 어떤 인문서적이나 과학 보고서나 역사 보고서가 아니라 일종의 신학 보고서인 거죠. 그래서 늘 인간과 공존하면서 어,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살아계신 분이심을 계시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본다면 음, 성경은 한치의 오류도 없는 본문으로 이루어졌기에 하느님을 믿느냐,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하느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분명히 오류가 없다고, 무류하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음. 음.
근데 성경을 우리만 보는 게 아니더라고요. 서, 어, 신앙을 갖지 않는 일반인들도 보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성경을 하나의 인문서적쯤으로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교훈이 담겨 있는 인문서적쯤으로 보고 있는 그들한테는 음, 첫 장부터, 그러니까 창세기부터 <laughs> 오류를 발견할 수 있죠. 그러니까 오류가 없다는 말 자체가 오류인 거죠, 그들한테는.
음.
그래서 어, 제가 예비자들한테 성경을 뭐 오류다 무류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성경이 어떤 책인지 읽어야 되고, 이제 그런 질문을 받았을 때 저는 그렇게 설명을 해요.
음.
성경이 어떤 책인지 에, 알고 읽어야 되고, 그런 오류냐 무류냐 그것보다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내가 어떻게 살아내야 내는지가 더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음, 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뭐, 잘 대답하고 계시네요. 뭐,
저도 마찬가지 이 성경의 특성을 알고 접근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음.
성경을 말씀하신 것처럼 이스라엘의 역사가 적힌 역사서다. 아니면 아, 세상에 창조된 과학 탐구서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충돌되는 부분이 너무 많아요.
음.
그래서 오류가 있다라고 할 수 있어요.
음.
그런데 말씀하신 것처럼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그것을 체험하신 사람들이 고심하며 쓴 책이잖아요.
네.
그러면서 지금도 우리하고 함께 살아계시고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그분을 계시하는 책이라면 오류가 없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네. 네.
좋습니다. 아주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두 분 다. 어, 그 성경이 가지고 있는 어, 경전으로서의 특성, 그 특징과 그리고 성경이 가지고 있는 쓰여진 목적성, 이것들을 잘 염두에 둔 채 봐야 되는 게 더 중요하지, 어, 뭐 오류가 있다 없다를 판가름하는 기준보다 오히려 성경의 성격을 잘 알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 해주시는 것 같아요, 두 분이.
네.
근데 음, 딱 단적으로 이야기를 해서 성경에 오류가 있냐 없냐라고 딱 물어보면 대답을 해야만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대답, 오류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해. 이렇게라도 대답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렇게라도 대답을 해야만 하는데, 만약에 누군가가 저한테 성경이 무류하냐, 오류가 있냐, 없냐라고 물어보면 저는 오류가 없다라고 대답을 할 겁니다. 성경은 오류가 없습니다. 교회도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성경에는 오류가 없다고. 근데 이게 문자적으로 우리가 잘 이해를 해, 해야만 해요. 뭐 이게 라틴어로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교황이나 공의회의 무류성은 infallibilitas를 쓰고 있어요. 뭔 말인지 모르시겠죠?
네, 어려운데요.
저도 잘 몰라요.
<laughs>
무류하다라는 뜻이에요. 진짜로 그 말 그대로 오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음.
반면에 성경에는 뭐라고 쓰고 있냐면 inerrantia라고 쓰고 있습니다. 똑같은 오류가 없다인데 하나는 어, 하나 그 두 개를 사용하는 단어와 성경에 사용하는 단어가 다르다는 거예요.
음.
inerrantia는 잘못됨이 없다라고 직역을 할 수 있다라고 우리 국장 신부님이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잘못됨이 없다라고 직역을 할 수 있다고. 왜 이렇게 다르게 이야기를 하고 있냐라고 물어보면 성경이라는 책이 방금 전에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딱 보면 마치 오류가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딱 보면 마치 오류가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성경을 오류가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굉장히 많은 프로테스탄트의 교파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오류가 전혀 없다. 한자 한획 오류가 하나도 없다. 이것이 말 그대로 다 이루어진다. 그리고 이것이 말 그대로 전부 다 사실이고 전부 다 그, 그 문자인, 문자 그대로 받아들여야만 할 것이다 라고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게 가르치기 시작하면 사실 성경 내부에 대해서 성경을 바라보면서 사람들이 느끼게 되는 내면의 갈등이 엄청나게 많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신앙을 막 가진 사람들에게 이것은 한자 한 획도 하나도 틀림이 없이 전부 다 있는 그대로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누가 그걸 그대로 받아들이겠나요? 우리는 상식적으로 우리가 뭐 초등학교 때부터 구미학교들 나오셨죠? 네. 이렇게, 이렇게 살아오면서, 살아오면서 교육을 받아왔었던 우리의 상식 안에 켜켜이 쌓여져 있는 그런 내용들로서 이 성경을 보게 되었을 때 성경은, 성경은 오류투성이라는 거죠. 이 오류투성이처럼 보이는 이 성경이 오류가 없기 위해서 우리 가톨릭 교회는 뭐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올바른 해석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곧 해석의 관점 안에서, 교회의 해석의 관점 안에서 이 성경은 오류가 없는 겁니다. 그냥 책만 딱 보고, 보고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인문학적인 서적으로서 어, 어떤 어, 사실이나 역사를 전달하기 위한 어떤 서적으로서 이 책을 바라보면 이것은 오류투성이에요. 똑같은 이야기를 가지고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똑같은 상황을 놔두고 다른 말을 하고 있어요. 뭐 간단하게 예를 들어갖고 이런 거죠. 성전의 헤렘의 법 알고 계시죠? 헤렘의 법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헤렘을 어겼다. 그러니까 어, 옛날에 전쟁이라는 것은 신과 신과의 전쟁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종족과 종족이 그 아니, 민족과 민족이 전쟁을 벌이게 되었을 때 한 민족이 승리를 하게 되면 이 사람들이 이긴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믿고 있는 신이 이긴 거였어요.
네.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전리품은 전부 다 야, 이 이긴 사람들의 것이 아니라 이긴 사람이 모시고 있는 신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 불태우거나 다 어, 신에게 바쳐야만 하는 법이 있었던 거죠.
음. 이거나. 음.
구약 성경을 쭉 읽어보면 헤렘의 법이라고 이야기를 해서 그거 안 바쳤다고 막 성질을 내고 막 난리 법석이잖아요.
네. 네.
근데 어느 순간 갑자기 그게 없어져요.
네.
이상하죠. 이게 왕정시대가 시작되면 이게 없어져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국가체제가 시작되기 시작하면 이때부터는 이 법 자체가 없는 거예요.
음.
전리품은 중요한 국가의 재산이 되죠. 근데 그것을 어떻게 다 불태워요. 그래서 이게 법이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것도 딱 보면 아니 이때는 이렇게 말하는데 이건 이렇게 말하고 있어. 말이 안 되잖아요.
음.
성경은 그 자체적으로도 우리가 알고 있는 보편적인 상식으로도 굉장히 어려움을 가지고 있지만 이해하고 받아들이는데 그 내부 안에서 다루고 있는 이야기들도 충돌이나 갈등들을 충분히 일으킬 만한 것들이 부지기수로 많이 있다는 것이에요. 엄청나게 그것도. 그렇기 때문에 성경이 그 자체로 한자 한획 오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중요하고 특별한 그리고 정말로 그 하느님의 뜻, 하느님의 뜻이나 하느님의 의도 혹은 구원 역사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혹은 어, 하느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그 근본적인 계획이나 뜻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교회가 해석하고자 하는 그 하느님의 뜻, 교회가 해석하고 있는 하느님의 의도, 하느님의 뜻, 하느님께 사고하신, 하, 하고자 하신 것들을 해석해내는 그 범위 내에서 성경은 오류가 없다는 것이에요. 따지고 보면 그렇죠. 신천지도 뭐 이런 이야기 해도 되나? 되, 되겠죠. 시-, 아무튼 그렇잖아요. 그 성경에 오류, 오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도 성경이 완전히 계시의 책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처음부터 끝까지 글자 하나하나를 전부 다 자기네들 교파 쪽으로 맞추어
맞아요. 네.
네.
놓고 있어요.
맞아요.
그러면 성경에 오류가 없는 건가요?
아니죠.
아니죠.
음.
자기들의 해석의 관점 안에서 그게 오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런데 성경에 오류가 없다라는 교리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이게 정말로 흥미로워요. 본인들도 이해가 안 되고 충돌되는 모든 것들이 그 모든 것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나름대로의 해석의 방법들을 적용하고 해설을 해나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성경은 오류가 없는 것이고, 그리고 가톨릭 교회는 오류가 없다고 이야기를 하지 않으니 정말로 잘못 교리를 가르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오류가 없다라는 측면에서는 똑같아요. 그리고 또한 해석과 해설이 가미되어야만 한다 라는 측면 안에서 이것은 성경은 분명히 잘못됨이 그릇됨이 하나도 없는 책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 측면 안에서 아까 침에 우리 봉사자님들이 말씀하셨던 것을, 것들을 종합해서 받아들이면 우리가 이해하기가 굉장히 쉽죠. 창조의 이야기가, 그리고 뭐 홍수의 이야기가, 그리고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었던 좀 이상한 이야기들, 그리고 요셉이 가지고 있었던 뭐 해몽, 꿈 해몽에 대한 이야기들, 뭐 소금 기둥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 이런 이야기들이 사실을 전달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 백성들이 살아오는 가운데 체험한 역사 속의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기 위한, 알아채기 위한, 그 하느님을 전달하기 위한 목적으로 쓰여진 책이다. 하느님이 누구이신지를 알게 하기 위해 쓰여진 책이다. 그리고 교회는 하느님이 누구이신지를 알게 하는 그 책으로서 성경을 왜, 어떤 의도로, 무슨 목적 때문에 이 대목에 이 설화를 놓고 있을까? 이 대목에서 이 설화를, 설화를 통해서 하느님의 백성들이 하느님을 어떻게 체험했기에 요렇게 쓰고 있나, 또 뭘 알려주고 싶은 건가, 요것들을 해설의 관점 안에서 찾아낸다는 것이죠. 그리고 해설의 관점 안에서 찾아낸 그것들은 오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언제나 성경 자체가 가지고 있는 저자들이 전달하고자 하는 그 자의적인 의미들도 우리가 알아야 하고, 뭐 하느님의 계시로서 지금 이 순간에 그 자의적인 의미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만 하는지 알아야만 하는 그 계시로서의 의미도 함께 들여다봐야만 한다라고 우리가 늘 성경 공부 시간에 가르치는 겁니다. 성경은 오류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단지, 단지 뭐 확정적인 선언으로서 교황님에 대한 또 공의회에 대한 것처럼 교의적으로 선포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경을 받아들이고 해석하는 관점 안에서, 그리고 우리가 성경을 하느님께서 정말로 원하시고 뜻하시고 바라셨던 것을 찾아내고 해석하는 그 관점 안에서 성경은 오류가 한 태기도 없는 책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두고 알아야만 한다. 그래서 성경도 역시 무류적이다. 뭐 무류성을 지니고 있다라고 법적으로 확정하진 않더라도 무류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봐야만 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쨌든 이것에 대해서 음, 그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가, 어, 성경의 무류성, 무류적인 그 성경의 특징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어, 보편적인 시선 안에서 새롭게 하느님을 설명하는 그런 방식들을 좀 배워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서, 어, 성경을 볼 때, 음, 글자 안에 놓여있는 그 글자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글자가 정말로 의도하고 뜻하고자 하는 하느님께서 바라시는 하느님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찾아내는 것이 더 중요하고 그런 측면 안에서 우리가 성경을 들여다봐야만 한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 어, 부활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더 성경을 열심히 읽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 주 동안 함께 하셨습니다.
네.
네, 어떠셨습니까?
네. 지난주에 한번 해서 이번 주는 어, 좀 담담할 줄 알았는데 사실 이번이 갑자기 시간이 다가오니까 콩닥콩닥 가슴이 좀 뛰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러셨구나. 뭐 끝내시면서 뭐 홀가분하신가요?
아, 홀가분합니다. <laughs>
홀가분하셔요?
네, 홀가분해요.
아, 진짜요?
네, 엄청 좋은 추억이, 추억이겠죠.
음.
음.
이제 앞으로 이제 살아가면서. 근데 끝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요.
아, 그래요.
오늘이. 예.
아, 신부님은 이렇게 앞에서 말씀을 듣는 건 참 좋긴
아, 그래요.
예, 예.
했지만 그러나 홀가분을 감출 순 없습니다. <laughs>
네, 그래요. 저랑 함께하는 게 굉장히 싫었던 걸로.
아,
<laughs> 네, 아무튼 수고하셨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어, 음, 이런 체험들이, 그리고 우리가 말씀 봉사자님들이 나와서 성경에 대해서 한마디씩 해주시고 우리가, 어, 생각하고 있는 성경은 이것이고 이런 이야기들은 우리는 이렇게 해석을 하고 이런 이야기들을 해주는 게, 어, 우리 신자들이, 어, 성경을 보는 그런 관심도나 그리고, 어, 시선이나 그리고 생각들을 조금 더 넓혀줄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해요.
음.
그렇게, 음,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떨리고 긴장하셨지만, 어, 그래도 너무 잘해주셔서 뭐 저보다 더 잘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뭐 신청곡 이번 주에는 뭐 딸이 신청했다고요?
아, 딸이 어, 지금 점심 먹고 잠 오는 시간이니까 이렇게 상큼한 노래면 좋지 않아?
네. 네.
라고 그렇게 이런 노래 들으면 좋겠어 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요.
음,
아까쯤에 들어보니까 신청곡을 뭘 할지 몰라가지고 뭘 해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어, 아들하고 딸이 하나씩 해줘서 딸 걸로 이렇게 이야기를, 어, 아들보다 딸을 사랑하는 걸로.
네, 네. 네. 아, 그렇게 되나요? <laughs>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 마음대로. 네, 음, 우리 그 한미애 자매님께 딸이 신청한 노래입니다. 로꼬 유주의 우연히 봄.
우연히 내게 오나 봐.